안녕하세요, 랑입니다. 함께하는 coc 18일 되었는데 6홀이 완성됐어요. 6홀이 완성됐는데, 네, 우리 오래 클랜인데 사람이 없네요. <laughs> 10명. 자, 제거는 신경 쓰지 말고, 잠깐, 클랜전을 너무 안 했더니 별이 12개밖에 없네요. 클랜전 좀 해야 되겠네요. 장인이 다 어디 갔지? 장인이, 여기, 장인이 어디 갔냐? 장인이 다 어디 붙어 있는 거야? 하나, 둘, 셋. 아, 장인이 나오려면 멀었네. 약탈이나 해야 되겠네요. 약탈로 시작해서 약탈로 끝나는 이놈의 게임. 뭐? 법사는 딱 이렇게 떨어뜨려주면, 차징이라 닿네. 안 닿을 줄 알았네. 그렇죠. 안 닿죠. 이런 건 먹어줘야죠. 됐고. 마우스로 하면 게임이 잘 안 돼요. 옛날에 터치가 잘 됐는데 요즘은 잘 안 되더라고요, 마우스. 항상 패치가 되거나 이러면 빠르게 따라가야 되는데 조금만 늦어져도 분위기를 잘 못 따라가요. 안 되겠죠, 아마? 깨질라나? 확실히 자이언트가 좋아. 아직까지 자이언트가 어떻게 도는지를 잘 모르겠어. 도는 걸 알아야 해결할 수 있는 유닛을 신경 쓸 텐데 어떻게 도는지를 모르겠어. 패치 이후에 좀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도는 건지 모르겠어. 아우, 털자의 몸빵 좋네요. 에고! 다 먹었네, 그래도요. 깼네.
확실히 그냥 키우는 건 재미가 없네요. 클랜전이 이 게임의 핵심이네요, 보니까. 그냥 약탈만 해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, 보니까. 요즘에 약탈이 자이가 없으면 잘 안 돼요. 바바리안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자이언트 세대 폭탄들 훈련소에서 이렇게 눌러주고 있어요. 나멀리는 고블린 약간에다가 아처 많이 찍어주고 있고, 아처가 비싸도 쓸 수밖에 없죠. 우리는. 우리가 게임 회사보다 힘이 센 게 아니니까 어쩔 수 없죠. 이렇게 해서 15일차인데도 생산 말고는 할 게 없네요. 제가 가속을 안 쓰니까. <gasps> 클랜이 3개 있는데 5, 4, 5인데 5렙짜리가 뭐 망해가지고 3명밖에 없네요. <gasps> 10명 찼으니까 또 금방 또 차겠죠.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이 됩니다. 답답해도 어쩔 수 없죠. 네, 이렇게 해서 15일차 짧은 시간 함께 해봤네요. 6홀이 되었고, 여러분도 아마 제 영상을 보며 시작했다면 저보다 빠르거나 다 6홀이 되었겠네요. 고맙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랑이었습니다.